자, 스파클의 캐릭터 프리뷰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제가 앞서 스파클의 프리뷰를 먼저 읽어봤는데, 야, 읽어보니까 역시 오성 화합, 완매에 이어서 또다시 재미있는 화합이 등장을 했습니다. 좋은 성능의 오성을 보면은 아, 저거 시뮬레이션 우주에서 뭐 가져왔네, 축복 뭐 가져왔네, 메아리 뭐 가져왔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스파클은 보면서 번식 축복 생각이 나더라고요. 스파클의 비화를 보면은 재미난 비화가 하나 있었거든요. 두 번째 비화에 자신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요즘에 꾸는 꿈으로는 지니어스 클럽에 가입하는 거래요. 지니어스를 연기하는 것. 그리고 나서 이 밑에 응원해줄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환락의 예언자 아하가 예전에 벌레한테 고등 지식을 주입시켜가지고 지니어스 클럽에 가입시키려고 했던 그런 장난을 친 적이 있었거든요. 혹시 아하가 또... 육성 소재로는 기억의 영역 밈을 잡아야지만 나오는 생각의 가루와 페나코니의 화합 행적 재료인 구름이 음표, 그리고 스카라카바즈가 사용이 되고요. 승급 재료로는 마찬가지로 생각의 가루와 꿈토치가 사용이 됩니다. 비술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비술, 믿을 수 없는 화자는 모든 아군이 일정 시간 동안 미혹 상태에 진입, 미혹 상태에서는 적에게 들키지 않으며 미혹 중에 전투 진입 시 스킬 포인트를 일부 회복한다고 합니다. 제레 비술, 환신과 비슷하지만 환신의 경우에는 제레 혼자만 은신이 가능하고 제레의 자기 강화 효과에 중점을 뒀다면 이 비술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아군이 사용 가능하고 스킬 포인트를 회복시킨다는 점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일반 공격, 모노드라마입니다. 단순한 일반 공격입니다. 뒤돌려차기라는데 이 뒤돌려차기를 보고 나서 갑철성의 카바넬이라는 애니에 무메이라는 캐릭터가 이런 뒤돌려차기를 기깔나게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여리여리하고 장난기 넘치는 캐릭터가 꽤나 액션성이 강조되어 있는 동작을 하다 보니까 생각 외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일반 공격 관련 행적으로는 새시기로 일반 공격 발동 시 추가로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파클의 전매 특허 특성인 서술 트릭입니다. 스파클이 필드에 있을 시 전투 스킬 포인트 최대치가 추가로 증가, 아군이 전투 스킬 포인트를 일 포인트 소모할 때마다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해가 일정 턴 동안 증가, 이 스택에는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 기존의 스킬 포인트를 다섯 개만 저장할 수 있다는 그러한 규칙을 깨버린 정말 스파클다운 특성입니다. 중첩이 가능한 스택 수에 제한이 있다고는 하지만 누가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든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해가 증가된다고 하니까 단순히 청작이나 음월처럼 순간적으로 스킬 포인트를 많이 소모하는 캐릭터가 아니더라도 꾸준히 스킬을 사용해야 되는 토파즈라던가 레이시오, 제레 이런 캐릭터들도 꽤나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특성이라고 봅니다. 무엇보다 이 특성의 장점은 발동하는데 여타한 조건이 없다는 점이죠. 그냥 스파클이 살아 숨쉬기만 해도 스킬 포인트 최대치 증가에 가하는 피해가 증가되기 때문에 버프를 발동하기 쉽다는 점은 그만큼 범용성이 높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겠죠. 관련 행적으로는 모든 아군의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파티 내에 양자 캐릭터가 몇 명 있냐에 따라서 추가로 양자 속성의 캐릭터의 공격력을 증가시켜주는 겁니다. 스파클을 단순하게 모 파티의 화합으로 들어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처럼 양자 속성을 좀 더 서포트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양자 단일 또는 양자 위주의 파티를 꾸리시는 분들께서는 확실히 구미가 당기는 그런 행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투 스킬 꿈을 헤엄치는 물고기입니다. 지정된 단일 아군의 치명타 피해를 일정 턴 동안 증가시키고 해당 목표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시킵니다. 이 전투 스킬이 마음에 드는 점은 전투 스킬에도 불구하고 캐릭터 하나에게 행동 게이지까지 몰아줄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단순히 속도를 올려가지고 해당 캐릭터가 턴이 빨리 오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행동 게이지 자체를 증가시키는 거다 보니까 딜러 캐릭터의 턴을 좀 더 능동적으로 가져올 수가 있겠죠. 더군다나 필살기가 아니라 전투 스킬이기 때문에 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기도 하고요. 전투 스킬의 행적 효과는 인조화로 전투 스킬이 제공하는 치명타 피해 증가 효과가 다음 턴 시작까지 연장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드는 생각이 어? 스파클 최대치 늘리는 거? 좋아. 전투 스킬로 턴 땡기는 거? 좋아. 괜찮아. 근데 이러면은 스킬 포인트 수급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실제로 화합 애들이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어도 스킬 포인트 소모가 많으면은 정작 중요할 때 스킬을 못 쓰는, 포인트가 없는 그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필살기가 나옵니다. 필살기 천의 얼굴은 아군의 전투 스킬 포인트를 일부 회복, 모든 아군이 기이한 수수께끼 효과를 얻는데 이 효과를 보유한 아군은 스파클 특성으로 발동되는 피해 증가 효과가 스택당 추가로 일정 턴 동안 일정 비율 증가합니다. 즉 특성으로 얻은 버프를 강화하고 스킬 포인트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건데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스파클이 나와가지고 필살기를 사용한 뒤에 전투 스킬 후 일반 공격으로 에너지도 추가로 회복을 하면서 본인의 필살기를 재충전하고 다시 또 필살기를 통해가지고 스킬 포인트를 버는, 이런 사이에 아군은 스킬 포인트를 난사하는 방식으로 적을 제압할 수 있겠죠. 스파클의 필살기가 이렇게 아군의 스킬 포인트도 회복할 수 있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번식의 길 운명의 메아리를 좀 가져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전투 스킬로 아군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시키고 각종 버프를 몰아주고 필살기로 스킬 포인트도 수급할 수 있다 보니까 정말이지 스킬 포인트를 많이 쓰는 딜러들 입장에서는 운명의 길을 만난 것 같은, 번식이란 새로운 길을 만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겠더라고요. 결국 요약을 하자면 스파클은 숨 쉬기만 해도 스킬 포인트 최대치를 증가시켜주고요, 가하는 피해를 증가시켜주고요, 공격력도 증가시켜주고요, 양자 캐릭터는 추가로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은 지정된 캐릭터의 행동 게이지 증가, 치명타 피해 증가, 필살기를 사용하면은 앞서 말했던 가하는 피해 증가가 더욱더 강화되고 스킬 포인트를 추가로 수급할 수도 있죠. 스파클이 쓰고 있는 것이 여우 가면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제는 곤충 가면으로 바꿔도 될 것 같은 그 정도의 스킬 포인트 수급과 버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스파클이 나온다면은 저희 집 딸내미인 청작이랑 같이 붙여가지고 무조건 아싸 가오리를 만드는, 무조건 그 판을 따게 만드는, 고광열이에서 고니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조합을 짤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담으로 전용 광추도 이번에 소개되는데 일단은 광추를 보고서 느낀 점, 이뻐요. <laughs> 아 근데 좀 이게 사람이 마음을 숨길 수 없겠더라고요. 아, 이쁘긴 이뻐요. 하지만 효과는 더 이쁩니다. 우선 자체 치명타 피해를 삼십이 퍼센트 증가시키는데요. 전투 시작 시 장착한 캐릭터가 가면을 획득을 합니다. 이 가면은 세 턴 동안 유지가 되고, 가면을 보유하고 있으면 아군이 치명타 확률 십 퍼센트 증가, 치명타 피해가 이십팔 퍼센트 증가가 됩니다. 이후 장착한 캐릭터가 전투 스킬 포인트를 일 포인트 회복할 때마다 무지개 화염을 일 스택 획득, 초과된 스킬 포인트도 계산에 포함이 되고요. 무지개 화염이 사 스택에 도달하면은 모든 무지개 화염을 해제하고 가면을 다시 획득합니다. 앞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토템입니다. 본인이 장착만 하고 있어도 아군에게 치확, 치피를 올려줄 수가 있고, 초과에 상관없이 스킬 포인트를 회복할 수만 있다면 다시 또 버프를 재가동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화합 광추죠. 하지만 이 광추가 조금 망설여지는 게 스타라이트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상시 광추 중에 아전끝, 아직 전쟁은 끝나지 않았어, 브루냐 광추가 굉장히 여기저기 잘 쓸 수 있다 보니까 아 구매하는 게 조금 망설여지고, 다음 버전이 이 점 일에 아케론이 또 오다 보니까 아 이게 재화를 조금 아끼고 싶거든요. 지금 블랙스완, 스파클, 아케론 이렇게는 꼭 가져오고 싶다 보니까 아, 티켓 쓰는 걸 좀 절약을 해야 하다 보니까 저는 광추는 좀 고민 좀 해볼까 합니다.